안녕하십니까, 장양진입니다. 오늘의 재료는 무입니다. 무에는 니코틴을 밖으로 배출해주는 성질이 있다고 합니다. 오늘은 이 무를 가지고 맛있는 무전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시작하겠습니다. 무전 너무 재료 간단하죠? 근데 맛은 입니다. 자, 0.2에서 3 정도 되게 썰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물이 팔팔 끓을 때 무를 넣어주시고 10분 찝니다. 자, 이제 10분 쪘습니다. 자, 이렇게 쪄졌어요. 완전히 식혀주셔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열 쪽만 해도 한 접시 돼요. <laughs> 두 분이야 5개씩 드시면 돼요. 많이 할 필요가 없어. 자주 해 먹으면 되지. 자, 이제 식힐게요. 부침 옷을 만들어 볼게요. 이게 반죽이 좀 돼야 됩니다. 제가 다시마전 할 때 밀가루 녹말 만들었던 거 기억나세요? 그렇게 만들어 놓고 쓰시면 더 좋고요. 그게 여의치 않으실 때는 이렇게 부침가루에다가 만약에 한 컵이면 물을 5분의 4컵만 넣었어요. 이렇게 되직한 반죽을 이렇게 만드셔서 좀 놔두세요. 자, 팬에 기름을 둘러주세요. 좀 넉넉히 둘러주세요. 약간 바삭바삭한 느낌이 들게끔 구울 거거든요. 정말 쉬운데 정말 맛있어요. 근데 무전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근데 전이 시원해요. 전이 시원하다는 게 이해가 안 가시죠? 한번 해서 부쳐 드셔보세요. 뭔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. 지금 이게 반죽이 돼서 별로 주르륵 흐르지 않잖아요. 이렇게 반죽을 하시라는 얘기예요. 지금 이거 부침가루잖아요. 그래서 다른 간 안 하셔도 돼요. 이렇게 다 구워졌어요. 노릇노릇.
지금 이 냄새를 못 맡으셔서 그렇지 엄청 맛있는 냄새 나요. 전인데 시원해요. 무전 드세요. 먹어봐.
아, 근데 냄새부터가 <laughs> 맛있을 것 같아요. 음,
어찌냐.
달고 시원해요.
내가 시원하다 그랬잖아. 우리가 찌면서 쓴맛이 빠져.
음,
단맛만 나.
고구마 비슷한 느낌도 들어요.
근데 시원해.
네. 맛있다.
그래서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